자 오늘의 게임은 릴리지 데인 바로 시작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? 왜저34533 모델을 치면서 오오오오 I've been having such terrible dreams lately I need to have a cup of coffee What the fuck? w <laughs> 야, 이 너무 강렬한데? 아, 야. 아. <laughs> 야, 미친놈아 누가 집에 있다? 어? 야, 개새끼 야, 야. 아, 이따구로... 아, 이따구로 여러 개를 만들어 뒀구나. 를 이따구로 카투티를 여러 개 만들었구나. 대충 좀 시작하니까 감이 오네. 어, 저렇게 여러 개 만들었구나. 카푸티 몇개 나오나? 한번 보자. 와! 어떤 방해가 있어. 아야아 갑자기 언제 나올까 개새끼야. 야 물소리가. Fuck. What just happened? 야, 샤워 소리가 너무 실제로 뭘 들고 핸드폰으로 톡할 소리잖아. 왜, 누구야? 어, 금태양이다. 어, 금태양이다. 아, 할로우 여우, what? i just bought this house from a local granny yesterday i wanted to warn you that this is a very strange place wait what do you mean unexplainable things happen here i advise you to leave this place thanks for your advice but i'll handle it myself some creepy dude no oh, i think i'll go take a nap 대충 번역을 안할 거긴 한데, 저 대충 그냥 그런 거 같은데, 뭐이집에뭐 아빠도 무슨 일 있었다 이런 소리 같은데, 아무리 보 아야, 저거? 개설이잖아아개가어야깜할이야 <laughs> 아, 아, 야 아... 아, 아... 너 아... 새끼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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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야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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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야? 어야 삼촌이야 이민이 되게 내한테 쓰라 뭐가 나온다 개새끼야 오지마 오지마 또뭐 나온다 개새끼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 했어 아새끼아얘 티켓는데 개새끼 아야 나가도 되는 거야 뭐야 아 잠시만요 아. 개새끼 아 나가자 아 예측했는데 개새끼 요 왓츠헬 이게 끝이야 아 마지막 개새끼 아하 아. 아 짜증나 마지막 진짜 이게 끝이야? 그러다보니까 이게 엔딩이네 뭐지? blizzard hurting them This is it... 9 a.... 장르 Z午 immortals